도성훈 교육감님 나오셔서, 도성훈 교육감님 나오셔서 <laughs> 축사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교육감 도성훈입니다. 제104회 3.1절을 맞아 대한민국과 인천을 사랑하는 기독교계 지도자들이 함께한 가운데 인천광역시 기독교 총연합회 주최로 3.1절 기념예배를 갖게 된 것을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를 준비하신 인기총 총회장 진유신 목사님을 비롯한 임원들의 노고에 격려와 축하를 드립니다. 3.1운동은 일제의 식민 통치에 항거하고 독립선언서 발표를 통해 우리의 독립의사를 세계 만방에 알린 역사적인 날입니다. 이를 기념해서 예배를 드리고 선배들의 애국정신을 기념한다는 것은 더욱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시 민족대표 33인이 모두 종교인이라는 사실은 우리에게 종교의 소중함과 종교인들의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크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이 가운데 기독교인 16명이 이 운동을 이끌었다고 하는 사실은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기독교인들의 애국정신과 리더십을 보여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을 향한 하나님의 크신 섭리와 함께 이러한 신앙의 선배들의 희생과 애국정신이 있었기에 오늘의 번영된 대한민국이 있고 인천이 축복받은 도시로 존재하고 있는 것이라 확신합니다. 우리 교육청도 학생 성공 시대를 여는 인천교육을 모토로 삼고 우리 인천 학생들이 글로벌 역량을 갖춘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3.1운동을 이끌어온 이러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역사를 가르치는 일에도 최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3.1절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학생들이 건강하고 올바른 교육을 통해 33인 대표들처럼 훌륭한 리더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아울러 코로나19와 같은 어려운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4년 만에 맞이하는 3월 개학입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아이들이 심리 정서적인 어려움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이번 3월 개학은 어느 때보다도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많이 헤아리고 살펴야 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3.1절 기념예배를 통해 인천의 100만 기독교인들이 하나 돼서 대한민국과 인천의 발전 및 교육과 많은 기도 제목들을 위해 3.1 독립만세 외침처럼 뜨겁게 기도할 때 104년 전 섭리하셨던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일어날 것을 확신하면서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기념예배를 준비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와 격려를 보내며 섬기시는 모든 교회와 가정과 직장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